레베카는 사이버펑크 엣지러너의 서브 히로인이자 메인의 용병단 시절부터 데이비드의 용병단 시절까지 함께한 인물로 악명 높은 용병인 파파 선라이즈의 딸로 태어난 레베카는 오빠인 필라와 함께 나이트시티에서 유년 시절을 보내게 됩니다. 하지만 이들의 어머니는 레베카가 6살이 되던 해 집을 떠나버렸고 레베카가 어머니에 대해 물어볼 때마다 그녀의 아버지인 파파 선라이즈는 크게 분노하며 레베카에게 질책을 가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죠. 특히 파파 선라이즈가 본 레베카는 그녀의 어머니처럼 감정적이고 예측이 불가능하며 지나치게 남을 동정하는 태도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인데 이런 엉뚱한 면모와 타인에 대한 지나친 연민이 레베카의 요절을 불러올 것이라 믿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다만 이러한 일이 있고 얼마 지나지 않아 파파 선라이즈 역시 흔적도 없이 이들의 곁을 떠나게 되었고 아버지의 아파트는 그의 도박빚을 갚기 위해 압류되었으며 가족 계좌에 있던 돈 역시 모두 몰수당하게 되었죠. 이에 레베카의 오빠인 필라는 부모님을 반드시 찾아내겠다고 약속했지만 집에서도 쫓겨나 거리에 내몰리게 된 상황에 아직 어린 나이에 지나지 않았던 레베카가 곁에 남아있었기 때문에 우선은 레베카를 돌보는 것에 집중하게 되고 레베카와 필라는 파파 선라이즈가 타고 다녔던 낡은 차 안에서 생활하게 됩니다. 다만 불황아로 오랜 시간 살아갈 수는 없었기에 필라는 자신의 아버지처럼 단기간에 큰돈을 벌 수 있는 용병업계에 발을 들이겠다 결심하게 되는데 비록 용병업계에서 높은 악명을 쌓아온 파파 선라이즈의 아들이었지만 별다른 경력도 없는 초짜를 데리고 다니기에는 위험성이 높았기에 그의 지인들은 필라를 용병업계에 받아주지 않았죠. 결국 이러한 상황 속에서 필라는 과거 자신이 이모라고 불렀던 인물이자 나이트시티 웨스트브룩 지역을 대표하는 픽서 오카다 와카코를 찾아가게 되고 오카다 와카코는 필라에게 여러 임무를 주선해주며 다른 고용주들과의 안면을 트게 됩니다. 그리고 필라가 용병으로서 활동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았을 시점에 레베카 역시 필라를 따라 용병업계에 입문하기를 원했고 필라는 동생의 뜻에 따라 그녀와 함께 작업을 시작하게 되지만 자신의 생각과는 달리 레베카의 감정적이고 예측 불가능한 성격으로 인해 의뢰를 수차례 실패하게 되는 상황을 겪게 되죠. 특히 레베카는 와카코와의 중요한 약속이 잡혀있는 상황인데도 애니멀 갱단원에게 괴롭힘을 당하고 있던 여성 종업원을 구해주다 늦기도 했고 사살해야 하는 목표를 오히려 살려주곤 그를 집으로 데려가 재워주기도 하는 등 필라의 뒷목을 잡을 만한 상황을 수차례 만들면서 갈등을 야기하게 됩니다. 그리고 결국 이러한 갈등이 극에 달한 필라와 레베카는 함께 작업을 하는 것이 아닌 따로 작업을 수행하기도 했는데 이러한 상황 속에서 레베카는 용병업계에 몸담은 자신에 대한 회의감을 느끼기도 하고 은퇴를 선언하려 하기도 하는 등 방황하는 시기를 보내게 되지만 필라는 용병일을 통해 알게 된 스트롱 솔로 메인과 함께라면 이러한 레베카의 성격도 제어가 될 것이라 생각해 메인의 용병단에 레베카와 함께 합류하게 되고 레베카는 용병단에서 서브 딜러로 활동하게 됨과 동시에 방아쇠를 당기며 스스로 행복감을 느끼는 트리거 해피형 솔로로서 그 명성을 떨치게 됩니다. 물론 메인의 용병단에 합류한 이후에도 레베카와 필라는 여전히 투닥거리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실제로도 죽을 상황이 올 경우엔 각자 본인들이 서로를 죽여주겠다며 으름장을 놓는 모습도 보여주었지만 그럼에도 이들은 서로가 서로를 아끼는 모습을 보여주며 용병단에 그 나름대로 잘 적응한 모습을 보여주게 되죠. 그리고 작중에서도 이들의 현실 남매 케미를 엿볼 수 있었던 장면이 곳곳에서 등장하는데 메인의 용병단에 합류하게 된 데이비드가 일거리를 찾아 메인에게 연락을 취했을 때 메인은 귀찮다는 듯이 데이비드에게 필라의 의수 배달을 하나 맡겼고 데이비드가 이를 필라에게 전해주는 과정에서 필라는 데이비드가 가져온 의수를 이식하곤 레베카에게 팁이나 좀 주라며 엿을 날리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이때 레베카는 보란듯이 필라의 의수에 총을 쏴버리며 네가 줘라 째째한 놈아라는 막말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다만 여기에 더해 필라는 자신이 새로 주문한 테키용 의수에 레베카가 총을 쐈음에도 불구하고 이거 방탄 완벽하다며 시시덕거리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죠. 또한 필라가 사이버 사이코의 기습에 의해 사망하고 난 이후에는 작중 최초이자 마지막으로 눈이 뒤집힌 상태로 분노를 표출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고 사이버 사이코의 투사체 발사기, 안면이 날아간 필라의 머리를 깔끔하게 통째로 날려주기도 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또한 시간이 흘러 데이비드가 용병단의 리더로 성장했을 때에도 레베카는 과거 필라가 용병단의 분위기 메이커 역할을 맡았던 것처럼 본인 역시 필라와 비슷한 묘기를 부리는 모습을 보여주며 안타까움을 남기기도 했죠. 레베카는 작중에서 가장 많은 총기를 다룬 인물이자 동시에 사격과 관련해서는 일가견이 있을 만큼 대단한 명중률을 보여주는 인물이기도 합니다. 특히 레베카가 주로 사용하는 사격 방식은 아킴보로 명중률이 비교적 낮은 사격 자세임에도 불구하고 용병단에 합류한 데이비드에게 사격을 알려주겠다며 사격장으로 데려가 시범으로 사격장의 표적 한가운데를 다 맞춰버리는 놀라운 실력을 보여주기도 하죠. 특히 레베카가 당시 사용한 권총은 테크 피스톨 오마하로 스마트 피스톨도 아닌데 아킴보로 이러한 표적을 전부 다 맞추는 레베카의 사격 실력은 작중에서 그 어떤 인물과도 비교를 불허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만 이 시기까지만 하더라도 레베카에게는 치명적인 약점이 존재했는데 그 약점은 다름 아닌 부족한 화력이었으며 뛰어난 명중률을 갖추고 있지만 작은 체구로 인해 피스톨 정도밖에 사용하지 못한다는 점이 레베카에게 있어 가장 부족한 부분으로 손꼽히곤 했죠. 물론 소형 총기 중에서도 그 나름대로 높은 화력을 자랑하는 무기가 없는 것은 아니지만 메인이나 도리오, 성장한 데이비드가 주로 활용했던 주, 사타라, 크러셔와 같은 강력한 장비들에 비하면 그 화력이 부족한 수준이었습니다. 이러한 작은 체구의 한계가 잘 드러난 부분이 바로 필라가 사이버 사이코의 기습에 사망했을 때 이에 대한 복수를 위해 자신이 총을 들고 사이버 사이코에게 달려들었지만 별다른 유효타를 입히지 못한 것과 메인의 크러셔를 뺏어 쏴봤지만 크러셔 특유의 높은 반동으로 인해 처음으로 표적을 맞추지 못하고 자신은 뒤로 나자빠지는 굴욕을 겪은 것이었죠. 특히 사이버펑크 2077의 배경이 되는 나이트시티의 경우엔 임플란트가 상용화되어 있어 일반적인 시민들도 소구경 총기의 경우엔 한두 대 정도는 맞아도 부상에 그치는 만큼 이러한 부족한 화력은 레베카의 치명적인 단점으로 손꼽히곤 했지만 필라가 사망했던 사건을 계기로 자신의 양손을 대형 의수로 갈아끼워 중화기의 강력한 반동도 제어할 수 있게 되면서 이러한 약점을 상쇄하고 용병단의 메인 딜러로 활약하는 모습을 보여주게 됩니다.
레베카는 작중에서 산만하고 어린아이 같은 외형으로 인해 어딜 가든 사고뭉치일 것 같은 이미지와 달리 작중에서 단 한 번도 큰 사고를 치지 않았고 일탈도 없었으며 용병단을 배신하는 행위 역시 자신이 죽기 직전까지 데이비드를 따랐던 대표적인 충신이었습니다. 물론 작은 외형으로 인해 애프터라이프의 가드인 에머리 브론슨에게 입구 컷을 당하자 분노에 가득 차서 난동을 부릴 뻔하기도 했었고 멜스트롬에게 납치당해 냉장고에 갇히는 수난을 겪기도 했지만 데이비드에 대한 데이터를 복구하려는 넷러너를 제거하기 위해 용병단의 일에는 사실상 손을 뗀 루시, 그리고 자신이 살 길을 찾아가기 위해 용병단을 배신한 키위와는 달리 별다른 문제없이 데이비드의 곁을 지킨 용병단의 유일한 멤버이기도 하죠. 다만 과거 필라가 사망한 이후 마음을 추스르는 시간을 가지느라 타나카의 데이터를 확보하려는 작전에는 직접 참여하지 못했지만 이 시기에 메이는 사이버 사이코시스 증상이 발현되고 있는 상황이었음에도 임플란트 이식을 포기하지 못해 결국 메인 netrunner인 키위의 안면을 박살내버렸으며 도리오는 아라사카와 엮이기 싫어하는 루시에게 키위 대신 딥다이브를 강요했고 데이비드는 타나카를 제대로 관리하지 못해 루시의 딥다이브 환경을 불안정하게 만들었으며 루시는 타나카의 데이터 속에서 데이비드에 대한 기록을 급히 삭제하고자 그의 전뇌를 태워버리는 선택을 하며 결국 트라우마팀과 NCPD가 출동하게 만드는 그야말로 대환장 파티를 여는 모습을 보여주며 간접적으로 평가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 사건이 지나고 난 이후 용병단의 리더로 성장한 데이비드의 곁에서 그를 보조하는 멤버로 활동하게 된 레베카는 데이비드 역시 메인과 마찬가지로 수많은 임플란트의 부작용인 사이버 사이코시스 증상으로 인해 고통스러워하자 250만 에디짜리 작업을 철회하자고 이야기를 하거나 자신이 적들을 다 처리할 테니 산데비스탄을 쓰지 말라고 경고를 하기도 하는 등 데이비드에 대한 걱정과 애정이 메인 히로인인 루시만큼이나 상당한 것을 확인해볼 수 있었죠. 레베카는 작중에서 장난기 많은 행동과 화끈한 성격, 전형적인 트리거 해피형 솔로라는 특징으로 인해 작중에서 분위기 메이커의 역할을 주로 담당하곤 했습니다. 특히 레베카의 오빠인 필라가 살아있을 당시엔 필라가 용병단의 전담 분위기 메이커로 작업이 끝나고 난 뒤 자신들이 주로 뒤풀이를 하는 장소인 터보의 바에서 자신의 긴팔을 이용한 묘기를 보여주며 분위기를 밝게 만들어주었죠. 하지만 필라가 사이버 사이코에게 기습을 당해 사망한 이후로는 작중 분위기가 급격히 어두워지게 되는데 레베카는 이 시기를 기점으로 자신의 양팔에 대형 뇌수 임플란트를 이식하고 전투력을 기하급수적으로 상승시킴과 동시에 용병단의 분위기 메이커 역할을 자처하게 되었습니다. 특히 자신의 새로운 임플란트 덕분에 쿼드 로드를 활용한 자신만의 장전 방법과 이전에 필라가 보여준 것과 유사한 묘기를 선보이며 다소 어두운 작중 분위기를 그나마 중화시켜 주었고 루시가 자신에게 뭔가 숨기는 것이 있다고 생각하며 다소 답답한 감정을 품고 있었던 데이비드에게 키위 할매랑 놀지 말고 자신이랑 놀자면서 대화를 이끌어 나가는 모습을 보여주며 우울한 분위기를 풀어나가려는 모습을 보여주었죠. 게다가 평소에는 다리가 아닌 거대한 양손을 이용해 걷는 모습을 보여주며 실수를 터트리게 했는데요. 물론 전투 중 긴박한 상황에서는 다리를 이용해 자연스럽게 걸어다니지만 그런 상황이 아니라면 앉은 자세에서 양팔을 이용해 걷는 모습을 보여주는 장난기 넘치는 레베카의 모습을 확인해 볼 수 있었습니다.
레베카는 작중 서브 히로인으로 비록 데이비드에게 선택받지는 못했지만 끝까지 그를 위해 헌신한 인물이기도 합니다. 특히 데이비드가 루시와 연인 관계가 되기 이전까지는 자신도 데이비드에게 간접적으로 마음을 표현했을 정도로 데이비드를 내심 좋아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었죠. 특히 용병단에 들어온 지 얼마 되지 않아 멤버들과 잘 어울리지 못했던 데이비드에게 먼저 말을 걸어주고 애프터라이프에서도 혼자 맥주를 마시는 데이비드의 옆자리를 지켜줬으며 데이비드와 루시가 연인 관계로 발전한 이후에는 따로 별다른 어필은 없었지만 꾸준히 데이비드를 걱정하고 데이비드와 관련된 일이라면 주저없이 참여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게다가 이후 수많은 임플란트의 부작용으로 인해 데이비드가 사이버 사이코시스 증상으로 고통받기 시작하자 거액이 걸린 작업을 취소할 것을 권유하기도 했으며 만약 작업을 실행할 것이라면 적어도 산데비스탄은 쓰지 말라며 자신이 적들을 전부 처리하겠다는 한겨울의 호떡 같은 따뜻하고 든든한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죠. 심지어 밀리테크의 정예부대가 자신들을 노리고 있는 상황 속에서 이를 벗어나기 위해 사이버 스켈레톤을 보고 고민하는 데이비드를 보며 사이버 스켈레톤을 이식하려 하면 패버리겠다고 이야기를 하면서 말리는 것으로 보아 그 누구보다 데이비드를 걱정하는 모습을 확인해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결국 사이버 스켈레톤을 이식한 데이비드가 배신자 패러데이를 잡고 루시를 구하기 위해 아라사카 타워로 가자고 하자 레베카는 이에 대해 같이 지옥 끝까지라도 가보자며 데이비드를 믿고 따르는 모습을 보여주었죠. 하지만 사이버 스켈레톤을 이식한 시점에서 데이비드는 군용 억제제의 9배 용량에 달하는 특수한 면역 억제제조차 5분의 시간을 버텨주지 못하는 상황까지 와버렸고 사이버 스켈레톤의 중력 변환기를 사용하면 사용할수록 더욱 심해지는 사이버 사이코시스 증상으로 인해 결국 데이비드는 정신착란 증세까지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레베카는 그런 데이비드의 정신을 차리게 하기 위해 데이비드를 붙잡아 보았지만 데이비드는 레베카를 앞에 두고 그녀를 자신의 어머니인 글로리아 마르티네즈로 착각할 만큼 정신적으로 무너진 상황인 것을 보여주었죠. 그리고 레베카는 자신을 어머니인 글로리아로 착각하며 아라사카 타워 꼭대기에 꼭 올라서겠다고 이야기를 하는 데이비드를 보며 더 이상 자신들의 힘으론 데이비드를 되돌릴 수 없음을 직감하곤 데이비드에게 아라사카 타워 꼭대기까지 가보자라는 격려를 해준 뒤 팔코에게 이 상황을 전해주곤 아라사카 타워 꼭대기로 데이비드를 올려보내겠다는 결심을 하게 됩니다. 물론 이 이야기를 들은 팔코는 유일하게나마 아라사카에 맞설 수 있는 전투력을 지닌 데이비드가 지금 저 상황인데 제대로 갈 수나 있겠냐며 되묻게 되지만 레베카는 착잡한 표정을 지으며 군용 억제제도 바닥을 보이는 시점에 유일하게나마 데이비드를 되돌릴 수 있는 사람은 아라사카 타워에 잡혀있는 루시뿐이라는 것을 인정하게 되죠. 특히 루시에게 있어 데이비드는 자신이 트라우마를 이겨낼 수 있도록 만들어준 연인이었지만 레베카의 입장에서는 그저 자신의 일방적인 짝사랑에 불과했음에도 생존 가능성이 바닥에 가깝다고 볼 수 있는 메가코프를 향한 정면 돌파를 감행했고 결국 밀리테크와 아라사카의 병력을 뚫어가며 끝내 데이비드를 아라사카 타워 꼭대기로 올려보내는데 성공하게 됩니다. 그리고 데이비드가 이들의 도움으로 무사히 루시를 구출하고 다시 돌아왔을 때 레베카는 루시를 보며 돌아와서 다행이라고 이야기를 하면서도 데이비드가 좋아하겠네라고 읊조리는 모습을 보여주며 자신의 씁쓸한 감정을 동시에 뱉어냈죠.
하지만 그 씁쓸한 감정을 달랠 틈도 없이 레베카에 의해서는 아담 스매셔가 수직 강하하고 있었고 이를 확인한 레베카는 급히 대응 사격을 해보았으나 별다른 효과 없이 그 충격에 의해 결국 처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작중에서 레베카는 데이비드를 누구보다 걱정하고 내심 사랑하고 있었지만 그 감정을 데이비드에게 직접적으로 드러낼 수 없었습니다. 그 이유는 데이비드의 곁에 루시가 있었고 자신이 짝사랑하는 데이비드조차 자신을 그저 좋은 동료로 밖에 바라보지 않았으니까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레베카는 끝내 데이비드의 곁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자신이 사랑하는 사람의 선택을 존중했고 지켜보는 입장에서는 차마 미련하게 느껴질 정도로 임플란트에 집착하는 그를 걱정하면서도 결국에는 그를 놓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죠. 비록 그 마지막이 지옥으로 떨어지는 길이라 할지라도 레베카는 데이비드의 곁을 끝까지 지켰으며 결국 이러한 레베카의 적극적인 헌신 덕분에 아담 스매셔가 도망치는 팔코와 루시를 놓치게 되는 극적인 결과를 창출해냈습니다. 작중에서 보여준 이러한 레베카의 행적 덕분에 레베카는 서브 히로인임에도 불구하고 메인 히로인보다 더욱 좋은 평가를 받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고 수많은 사람들이 레베카를 죽인 아담 스매셔에게 복수하기 위해 분노를 불태우며 사이버펑크 2077을 다시 찾게 하는 원동력이 되기도 했죠. 오늘은 이렇게 사이버펑크 엣지러너의 서브 히로인이자 데이비드를 향한 헌신을 보여준 인물인 레베카에 대한 이야기를 정리해 영상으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오늘도 제 채널을 찾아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